안녕하세요. 실시간 켰어요. 조회수가 요즘 안 나오네요. 그래도 저는 나름 진짜 제가 부지런하다고 생각해요. 물론 노력만큼의 결과까지는 안 나오지만 그냥 제가 좋아서 유튜브 하는 겁니다. 티엠아이 버전은 한 번쯤 있어도 되지 않나요? 그리 자주 들고 오는 것도 아닌데. 님이 제가 편집을 열심히 하는지 대강 하는지 어떻게 알아요? 저 진짜 편집 열심히 하고 있고요. 그런 식으로 키보드 워리어 하시니까 기분이 썩 좋진 않네요. 저는 제 나름대로 유튜브에 노력하고 있다고요. 그럼 님 기준에서 노력하다는 무엇인가요? 하루에 영상 두 개는 진짜 무리라고 생각하는데요. 사람마다 노력하는 것의 기준이 다르고 점점 이건 피드백이 아니라 시비로 느껴지는데요. 네, 저는 못해요. 제가 초등학생도 아니고 심지어 중딩인데 너무하다고 생각해요. 제 감정을 이해 못하세요? 저도 사람이에요. 저도 님 같은 구독자 필요 없어요. 그냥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. 여러분, 제가 카페를 열었는데 많이 들어와 주세요. 구독자 없네. 첫 손님부터 왜 이러나 진짜. 네, 만원입니다. 어쩌라고요. 제가 양 적게 주겠다는데 님 알pan가요? 빨리 가세요. 헐, 구독자 삼천 명? 이천 원 받을게요. 오렌지에이드 나왔습니다. 후기 좋게 써주세요. 망했다. 아니, 프랭크스님 진짜 죄송해요. 잘못했어요. 아, 다른 카페 알아봐야겠다. 핑크님 죄송해요. 오늘은 소통하려고 킨 거라서 게임은 안 할 거예요. 왜 제가 님 말을 의무적으로 들어야 하나요? 제가 님 꼬봉도 아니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는 거 짜증나요. 재촉하지 말아주세요. 실시간 킨 사람이 저니까 제 맘대로 하죠. 진짜 이기적이시네요. 제가 님 말 안 들어줬다고 징징거리고 자기 맘대로 하려는 거 엄청 추하고 유치뽕짝해요. 지금이라도 반성하시고 사과하세요. 마피아 게임 안 한다고 접으라 하고 계속 자기 맘대로 하려고 하시니까 어처구니가 없어서 웃음이 다 나오네요. 님 맘대로 되지 않더라도 그걸 강요하고 그거 가지고 민폐 끼치면 안 되죠. 지금 님이 하고 있는 행동에 민폐짓입니다. 자기 맘대로 안 된다고 징징거리는 거 진짜 유행 같네요. 나이 먹고 그러시면 안 쪽팔리실까. 너 설마 이 학년 사 반 이핑크? 와, 개웃겨. 세상 참 좁다.
그래, 나 유행두야. 근데 너가 일진은 뭔 일진이냐? 너 학교에선 엄청 조용하더니 내 쌍에서 이런 짓 하고 다니니까 겁나 충격이다. 이거 대전에 올리면 팝콘 각일 듯. 아니, 넌 다신 내 쌍에서 이런 짓 하지 않게 대전에 올려서 뜨거운 맛을 보여줘야겠어. 수고하고 앞으로 너의 어두울 미래를 응원할게. 전학을 가던지 자퇴를 하던지 알아서 하렴. 나는 신경 안 쓴단다. 음, 저는 제 성격이 병맛과는 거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병맛을 제가 진짜 못하거든요. 그래서 병맛 콘셉트는 안 하려고요. 싫어요. 저는 병맛이 아니더라도 제 영상 나름 재밌다고 생각합니다. 콘셉트는 저 알아서 하고 싶으니까 강요하지 말아주세요. 저는 조개빵님을 위해 유튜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좋으라고 하는 거고 병맛을 안 간다고 님한테 피해가는 것도 아닙니다. 병맛을 원하시면 다른 유튜버 영상 보면 해결될 일 아닌가요? 제가 병맛하기 힘들다는데 이건 진짜 강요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아요. 그냥 차단할게요. 물론 부탁을 할 수는 있지만 제가 거절하면 그냥 거절당한 걸 받아들이면 되지 왜 강요하는지 모르겠네요. 나 오늘 피곤해서 그냥 집에서 방콕할래. 저희야, 솔직히 우리 그리 친한 사이도 아닌데 놀자고 계속 쪼르는 거 좀 불편해. 나도 나름 너랑 안 노는 이유가 다 있잖아. 이해해주면 좋겠다. 저희야, 너는 좋겠지만 나는 싫다고. 난 노래방 안 갈 거야. 갈 거면 너 혼자 가던지 해. 너 친한 친구 많던데 왜 굳이 나랑 노는지도 모르겠어. 너랑 친한 언니가 있다고? 이름 한번 대봐라. 너 솔직히 친한 언니 있다는 거 구라지? 너 백 많은 척하고 예전부터 일진인 척하는 거 완전 추해 보였어. 제발 작작 좀 해. 너가 백이 많든 없든 나 너랑 절대 안 놀 거임. 너야말로 학교 생활 망치기 싫으면 이러지 마. 나 다 캡처했고 이거 선생님한테 이를깡? 진짜 센 척하는 거 겁나 어설프다. 무슨 코미디 찍는 줄? 그래, 잘 가라. 다신 오지 마. 아, 그래요? 그럼 영상 길이를 어떻게 해볼까요? 아, 근데 제가 학생이라서 조금 바쁘기도 하고 그렇게 오래 편집하면 건강에도 안 좋고 무리가 갈 것 같아서 이십 분은 힘들 것 같아요. 이게 뭐가 무능한 건가요? 저는 십 분도 나름 긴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가끔 이십 분도 아니고 매일 이십 분은 에바 참치 꽁치.
저도 이쁜 모버실 못 만드는 이유가 있잖아요. 저도 마음 같아선 영상 길게 만들고 싶어요. 이제 그만해주세요. 영상을 길게 만드냐 짧게 만드냐는 저의 자유입니다. 눈막 귀막에 정확한 뜻도 모르면서 나불대는 거 좀 웃기네요. 나이 어린 거 티내지 마시고 게다가 전 유튜버가 직업도 아니고 취미거든요. 아우, 왜 계속 같은 말 반복하게 하세요. 차단할게요. 아, 글자 크기가 너무 큰가요? 앞으로는 조금 줄여볼게요. 한 명이 피드백하니까 죄다 피드백하시네. 물타기 오진다. 아, 네. 목소리 크게 하고 잡음 없애고 모양궁 예쁜 거 골라오고 주제 다양한 거 생각해 올게요. 이제 피드백 그만하고 소통해요. 그건 맞는데 너무 피드백만 하시는 것 같고 소통하는데 지장을 줄까봐 그런 거예요. 기분 나쁘셨으면 죄송해요. 아니, 이건 시청자들을 기만하려고 피드백 그만해달라는 게 아니라 진짜 소통에 방해될까봐 그런 거라고요. 왜 님 받아들이고 싶은 대로 받아들이세요? 지금 님 주장만 밀고 나가면서 제 기분 나쁘게 하는 거 레알 뒷목 잡게 되네요. 님은 사회에서 어떻게 생활하려고 그러시는지? 에휴. 그건 내가 해야 할 말인 것 같은데? 안 그래도 떡락해서 개빡치는데 너 때문에 분노 게이지 더 상승했네. 차단한다. 소통하려고 캔 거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? 저는 남친이랑 차라리 헤어질게요. 뭐? 갑자기 왜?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나한테 귀엽다 예쁘다 해주고 선물로 케, 초코 케이크까지 줬으면서. 내가 질렸다고? 와, 그래. 나도 너 이제 필요 없어. 꺼져. 네, 괜찮아요. 제가 저랑 헤어지고 싶다는데 말릴 순 없죠. 밸런스 게임 계속해요. 아, 무조건 학교 안 가기죠. 학교 극혐. 네, 개꿀 감사합니다. 근데 여러분, 아까부터 제가 밸런스 게임 선택한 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당연히 민초요. 어, 아니, 좀 당황스럽지만 thank you. 어, 여러분, 그러면 저를 남친이랑 재결합하게 해주세요. 남친이랑 재결합. 괜찮아, 다시 사귀자.
아니, 현미님, 안 좋은 걸로 밸런스 게임 내주시면 어떡해요. 아, 그냥 선택 안 하면 되겠구나. 아니, 뭔 이런 게 다 있어. 문지방에 발찌을게요. 현미님 조용히 하세요. 아야, 문지방에 발찌어서 발톱 나갈 것 같아요. 어, 나 초콜릿 하나 있는데. 안 돼, 윤수야. 너가 사 먹으면 되잖아. 야, 너 왜 뺏어 먹는데? 여러분, 저 김윤수 뚜까뚜까하러 실시간 거예요.